하나님의 품성의 사본 십계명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말씀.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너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십삼 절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내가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는 십계명입니다. 그 모든 도도 결국은 십계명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스스로 계신 하나님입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개인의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는 성품을 다하고 도를 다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 내가 오늘날 너에게 명하는 나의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십오 절 또 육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내게 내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이십칠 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이십팔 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쫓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도인 십계명 율법을 지키지 않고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은 저주를 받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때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적당한 때에 내려가지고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 얻는 것 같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삶 속에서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믿음대로 살면은 앞날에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으로 너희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행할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하나님 말씀을 강론하고. 이십 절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이십일 절 이십오 절 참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과 뜻에 두고 우리의 손목에 메어가지고 기호를 삼고 우리의 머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그것을 자녀들에게 집에 있을 때나 길에 행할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항상 하나님 말씀을 강론하라 그랬습니다. 또한 문설주와 바깥문에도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라 그랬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하나님께서 명하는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 말씀을 힘써 우리는 마음을 다해 지켜 행해야 됩니다. 그리하게 되면은 우리는 번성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맹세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 수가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하늘 본향입니다. 신명기 육 장 일 절로 삼 절 참고, 레위기 십팔 장 일 절로 사 절 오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그 거하던 애굽 땅의 풍습을 쫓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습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 선지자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이야기하라고 그랬습니다. 너희는 그가 거하던 애굽 땅의 풍습을 쫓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포로가 돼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 됐기 때문에 애굽의 풍습에 많이 젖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십계명을 마음의 심비에 새기라고 그랬습니다. 너희는 그가 거하던 애굽 땅의 풍습을 쫓지 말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삶은 세상 풍습에 젖어서 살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 교육, 세상 지식, 세상 학문, 세상 풍습, 세상 생활에 젖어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 백성은 세상과 분리된 상태에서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비록 세상 속에 살지만은 세상의 법도가 아니라 하나님 법도에서 하나님의 선민으로 살아야 영원한 하늘나라에 살 수가 있습니다. 너희는 나의 법도를 쫓으며 나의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레위기 십팔 장 오 절. 너희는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리라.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니라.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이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청년에 보내는 기별 백일 페이지 그리스도인의 구호. 영혼을 죄로 더럽히기보다는 빈곤과 비난과 고독과 기타 어떠한 고난이라도 이를 선택하라. 수치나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죽음을 선택한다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구호가 되어야 한다. 우리 영혼을 죄로 더럽히기보다는 차라리 빈곤, 가난과 또, 또한 세상 속으로부터 비난과 또 고독과 어떠한 고난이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히브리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브리 사람들을 당신의 율법의 수호자와 관리자로 삼으시고 저들을 영화롭게 하셨으나 그것은 온 세계를 위한 신성한 위탁물로 간수되어야 하였습니다. 십계명의 계율은 온 인류에게 적용되는 것이요 만민에 대한 교훈과 통치를 위하여 주어졌습니다. 간결하고도 광범위하고 권위 있는 열 계명들은 하나님과 이웃 사람에 대한 사람의 의무와 의무를 망라하고 모두 다 근본적인 사랑의 대원칙에 기초를 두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말씀. 여기 보면은 내 마음을 다하여 또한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레위기 십구 장 팔 절 참고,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참고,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로 참고, 출애굽기 십구 장 참고. 십계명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로 십칠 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계명 너는 나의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영원하시고 자존하시고 창조받지 않으신 한 분, 만물의 근원이시여 여호와께서 최고의 존경과 예배를 받으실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사람은 어떤 다른 대상물에게도 저들이 애정과 봉사의 첫째 자리를 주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을 감소시키거나 마땅히 예수님께 드릴 봉사를 방해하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품으면 그것을 우리가 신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첫째 자리에 두어야 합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둘째 계명은 우상이나 그와 비슷한 것을 가지고 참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금합니다. 많은 이교의 민족들은 저들의 우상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표상이나 상징에 불과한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예배는 죄가 됨을 선언하셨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세상의 물질을 가지고 대표하려는 시도는 하나님께 대한 사람의 개념을 저하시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무한하신 완전에서 돌아선 마음은 창조주에게보다 오히려 피조물에게 끌릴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개념이 낮아지는 데 따라 사람도 타락하게 될 것입니다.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이 친근하고 신선한 관계를 결혼의 형태로 표현되었습니다. 우상숭배는 영적 간음으로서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불쾌는 적합하게도 질투라고 불리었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합니다. 자녀들의 부모의 비행의 결과로 고통을 당하는 것은 불가피하나 저들은 저들 이 부모의 죄에 가담하지 않는 한 부모의 죄 때문에 처벌되지는 아니합니다. 그러나 자녀들이 부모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이 보통 실정입니다. 유전과 선례로 말미암아 아들들이 아비의 죄에 분담자가 됩니다. 나쁜 버릇, 그릇된 식욕과 저열한 품행은 육체적 질병의 퇴치와 같이 아버지에게서 아들에게서 삼, 사대까지 전승물로 내려갑니다. 이 두려운 신실은 지혜 깊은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견지하기 위하여 엄숙한 힘을 가져야 합니다. 죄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니라. 거짓 신들 숭배를 금하면서 둘째 계명은 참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넌지시 명령했습니다. 그분을 미워하는 자들에 대한 노여움이 삼, 사대까지 지나지 않으나 그분을 위한 봉사에 충실한 사람에게는 수천대까지 긍휼이 약속되었습니다.
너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어 일컫지 말라. 셋째 계명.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어 일컫는 자를 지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이 계명은 거짓 서약과 일반적 맹세하기를 금할 뿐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이름의 존엄한 뜻을 생각지 아니하고 경솔하고 부주의한 태도와 그것을 쓰는 것을 우리에게 금합니다. 보통 대화에서 부주의하게 하나님에 대하여 말하는 일과 사소한 문제를 그분께 호소하는 일과 그분의 이름을 자주 생각 없이 뒤풀이하는 일은 우리는 그분께 욕을 돌, 돌리는 것입니다. 그 이름은 거룩하고 지존하십니다. 시편 백십일 장 구 절. 모든 사람은 마음에 그분의 존귀하신 품성의 의식으로 감명받기 위하여 위엄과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존경과 근엄을 가지고 입 밖에 내어야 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품 안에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든지 하지 말고 이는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드시고 제칠 일에 쉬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안식일은 새로운 제도로서 소개된 것이 아니라 창조 때에 제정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창조주의 업적의 기념으로 시상하며 준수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천지의 창조주로 지적하며 그것은 참 하나님을, 하나님을 거짓 신들에게 구별합니다. 제칠 일은 지키는 사람들은 다 이 행동으로서 저들이 여호와의 애비하심을 나타내야 합니다. 이리하여 안식일은 지상에 그분을 섬기는 사람들이 존재하는 한 영원히 하나님께 대한 사람의 충절이 표입니다. 이 넷째 계명은 열중의 입법자의 이름과 직함 있는 유일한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의 권위로 율법이 주어지는가를 나타내는 유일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율법의 신성과 그분의 율법의 부속도인을 포함합니다. 부속도인을 포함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일할 엿새로 이미 주시고 저들 각자의 일하는 엿새 동안에 하기를 요구하십니다. 일요일은 첫째 날입니다. 토요일이 안식일입니다. 유대인들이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배반했기 때문에 그들은 통곡의 벽에서도 아직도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왈덴스인이나 보헤미아인들 첩첩산 중에서 수천 년 동안 안식일을 지키면서 지켰습니다. 오늘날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그러나 날짜를 지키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마음의 안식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참된 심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불쌍한 사람들 도우며 이런 것이 병자를 도와주고 고통당하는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참된 안식일입니다. 그러나 불필요한 일은 엄격히 기피해야 합니다. 안식일에 내 말을 금하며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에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내 오락을 그치지 아니할 것이라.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 여기서 금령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언자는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사업에 관한 문제를 의논하거나 계획을 세우는 사람들을 싫어 실제 임무에 종사할 것이라고 여기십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기 위하여는 우리의 세속적 성격의 사물에 대하여 우리 마음을 쓰는 것까지 허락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계명은 우리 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집안의 동거인들까지 거룩한 시간 동안에 저들이 세속적 사물에 놓아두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연합하여 자원하는 봉사로 하나님의 거룩한 날에 그분을 영화롭게 해야 합니다. 세국어 대사전에 보면은 일요일은 칠요일의 첫째 날, 공일, 제칠일은 토요일 중에 일곱째 날입니다. 웹스터 사전 천구백칠십삼 년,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로 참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삼 절로 또한 이십사 장 일 절로 참고, 요한복음 구 장 십사 절, 소경이 안식일, 중풍병자도 안식일을 지킴, 요한복음 오 장 십 절, 손 마른 사람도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구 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육 절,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 마가복음 이 장 팔 절, 이사야 육십 장 이십삼 절로 삼십삼 절 참고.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